양지은이 에스비에스 더트롯쇼 무대에서 김희재의 명곡 바랑을 커버하며 또 한 번 팬들의 심장을 울렸습니다. 트로트 여신으로 불리는 그녀의 존재감은 이번 무대에서 그야말로 폭발적이었습니다. 단순한 커버곡이 아닌 양지은만의 독보적인 해석과 감성으로 재탄생한 이 무대는 시청자들의 가슴을 적시며 큰 울림을 선사했습니다. 그 결과 팬들과 대중은 단순히 한 번의 공연이 아니라 잊을 수 없는 감동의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랑은 원래 애틋한 사랑과 깊은 감정을 담은 명곡으로 김희재의 감성을 담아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양지은은 이 곡을 그저 따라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만의 파워풀한 보컬과 정제된 감성으로 완전히 새로운 곡으로 재탄생시켰습니다. 양지은의 목소리는 노래의 서정성을 잃지 않으면서도 곡의 깊이를 극대화하며 청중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의 클라이맥스 부분에서는 폭발적인 고음이 터져나오며 무대 전체의 감정선을 최고조로 끌어올렸고, 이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마치 자신이 그 곡의 주인공이 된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양지은이 무대에서 보여주는 감정 표현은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섭니다. 그녀의 노래는 하나의 서사로 그녀의 목소리를 통해 이야기가 흘러갑니다. 특히 팬들과의 공감을 중시하는 그녀는 무대 위에서 자신의 감정을 숨기지 않습니다. 바랑을 부르며 보여준 그녀의 눈빛과 표정은 진정성 그 자체였습니다. 이는 단순한 연기가 아니라 노래 속 감정을 그녀가 온전히 재화한 결과이며, 그로 인해 팬들은 그녀의 무대에 몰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양지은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이상의 예술 작품입니다. 그녀는 소품과 조명, 의상까지 모든 디테일을 신경 써 무대를 완성합니다. 바랑을 부를 때 바다와 어울리는 청량한 무대 분위기를 조성하며 관객들에게 마치 바닷가에 와 있는 듯한 상쾌한 감정을 전달했습니다. 이러한 연출은 단순히 무대 장치가 아닌 노래의 서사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한 편의 스토리로 관객들에게 전달되었습니다. 양지은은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장르로 끊임없이 확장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구축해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발라드, 포크, 댄스까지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으며 그로 인해 다양한 연령대와 취향을 가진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새로운 시도를 두려워하지 않는 그녀의 도전 정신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며 매번 새로운 매력을 보여줍니다. 이번 바랑 무대에서도 그녀는 곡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자신만의 스타일을 덧입혀 기존의 이미지를 완전히 뒤집는 놀라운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양지은의 보컬 테크닉은 단순히 강한 고음을 뽑아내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곡의 분위기와 감정선에 따라 음량과 톤을 섬세하게 조절하며 무대의 흐름을 자연스럽게 이어갑니다. 클라이맥스 부분에서는 강렬한 고음으로 폭발적인 감정을 표현한 뒤 다시 서정적인 톤으로 전환해 곡의 완급을 조절하며 다이내믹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런 테크닉은 웬만한 가수들이 쉽게 흉내낼 수 없는 부분으로 양지은이 단순한 가수를 넘어 진정한 아티스트로 평가받는 이유입니다. 양지은은 무대 위뿐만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팬들과 진심으로 소통하며 깊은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그녀는 팬들이 원하는 곡을 즉석에서 부르거나 직접적인 대화를 통해 가까운 거리에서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는 팬들에게 그녀가 단순히 스타가 아닌 진정성 있는 소통을 중시하는 사람임을 느끼게 합니다. 이런 소통 방식은 그녀와 팬들 사이의 신뢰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며 그녀의 음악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도록 합니다. 양지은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녀는 트로트의 경계를 넘어 새로운 장르에 도전하며 자신의 한계를 끊임없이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발라드, 팝, 심지어 힙합까지도 소화할 수 있는 그녀의 능력은 앞으로 더 많은 팬들과 대중들에게 새로운 매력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번 더트롯쇼 무대에서 그녀는 트로트의 정수를 보여주었지만 앞으로의 무대에서는 더욱 다채로운 매력을 발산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양지은의 가장 큰 매력은 그녀의 무대 위 표현력에 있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서 무대와 곡의 감정선을 하나로 연결하는 그녀의 능력은 대중과 팬들에게 진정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이러한 능력 덕분에 그녀는 단순한 트로트 스타가 아닌 진정한 올라운더 가수로 자리매김하며 앞으로의 무대에서도 더욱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양지은의 바랑 커버는 단순한 무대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녀의 감정과 테크닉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무대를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완성시킨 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그녀의 무대는 매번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 것이며 다양한 장르를 넘나드는 그녀의 도전은 끝없이 이어질 것입니다. 그녀의 팬들은 물론 대중들까지도 그녀의 무대에 매료되며 앞으로의 행보에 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양지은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그녀가 만들어갈 새로운 무대, 그리고 팬들과 함께 써내려갈 이야기들이 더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양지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그녀의 매력은 무대 위에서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또한 양지은의 바랑 커버 무대는 단순히 감동적인 공연을 넘어 국제적인 음악 평론가들 사이에서도 큰 화제를 모으며 찬사를 받았습니다. 전문가들은 그녀의 뛰어난 보컬 기술과 감정 전달 능력이 국제 무대에서도 통할 만한 수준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더트롯쇼에서 보여준 바랑 커버 무대는 그녀의 음악적 정체성과 예술적 표현력이 완벽하게 융합된 결과물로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넘어서 세계적인 음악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국제적으로 명성을 가진 여러 음악 평론가들은 양지은의 음악적 해석력과 감정 표현에 대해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의 유명 평론가 존 월터스는 그녀의 무대를 보고 양지은의 목소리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도구가 아니라 감정을 전달하는 예술적인 매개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는 또한 양지은이 트로트 곡에 대한 정통성을 지키면서도 자신만의 색깔을 더해 음악을 재창조하는 능력을 지녔다고 극찬했습니다. 유럽의 음악 비평 매체인 뮤직 테라피스트는 양지은의 바랑 무대에 대해 청중의 감정을 조율하며 이끌어가는 그녀의 능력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선다며 감탄했습니다. 이 매체는 그녀의 무대를 통해 트로트가 전통적인 한국의 음악 장르에 머물지 않고 세계적으로 공감받을 수 있는 예술적 깊이를 가지고 있음을 증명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러한 평가는 양지은이 단순한 국내 가수를 넘어 국제적인 음악계에서도 주목할 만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수 있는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양지은의 바랑 퍼포먼스는 그녀의 보컬 테크닉뿐만 아니라 무대 연출과 감정선 조절에서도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특히 무대 위에서 보여준 고조되는 클라이맥스와 서정적인 감정선의 완급 조절은 평론가들 사이에서 탁월한 예술적 경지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런던의 음악 평론가 사라 마틴은 그녀의 무대를 보고 음악적 감정의 파도를 타는 듯한 경험이었다며 마치 관객이 바닷가에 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 그녀의 표현력을 극찬했습니다. 그녀의 클라이맥스 부분에서 터져나오는 폭발적인 고음과 섬세한 비브라토는 단순히 기술적 성과에 그치지 않고 곡의 내러티브를 완벽히 재화해 청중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는 양지은이 단순히 가수가 아닌 진정한 이야기꾼으로 무대에서 빛나고 있음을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또한 프랑스의 음악 잡지 아르모니아에서는 그녀의 무대에 대해 기술적 완성도와 감정적 진정성이 공존하는 보기 드문 사례라며 양지은의 음악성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여러 국제평론가들은 양지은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에 그치지 않고 트로트를 세계 무대로 확장할 주역이 될 수 있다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그녀가 다양한 장르에 걸쳐 음악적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점은 그녀의 무한한 가능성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발라드, 댄스, 심지어 힙합까지 소화할 수 있는 그녀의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은 이미 국내외 팬들 사이에서 주목받고 있으며 트로트의 글로벌화를 이끄는 중요한 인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음악 비평가 매튜 브라운은 양지은의 음악은 경계를 허무는 힘을 가지고 있다며 그녀가 앞으로 더 많은 국제 무대에서 활약할 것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그녀의 무대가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청중과 소통하며 감정을 공유하는 예술적 경험이라며 이는 어떤 장르에서도 큰 성공을 거둘 수 있는 중요한 자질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또한 양지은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진정성과 소통 능력은 그녀가 음악을 통해 사람들과 공감하는 힘을 가지고 있음을 증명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국제 전문가들은 양지은이 보여준 바랑 커버 무대가 트로트의 한계를 넘어선 새로운 시도였다고 입을 모읍니다. 그녀의 음악적 해석과 감정 표현은 트로트라는 장르의 전통성과 현대성을 동시에 담아내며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이번 무대는 그녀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예술적 깊이를 가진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음을 보여준 순간이었습니다. 양지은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의 성과에 그치지 않고 트로트의 글로벌 가능성을 입증하는 중요한 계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펼쳐나갈 무대는 더 넓은 팬층을 형성하며 트로트를 사랑하는 전 세계 대중들에게 새로운 매력을 선사할 것입니다. 양지은의 무대는 이제 한국을 넘어 세계 무대에서 더욱 빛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국제음악계는 양지은의 재능과 열정이 단순한 유행이 아닌 지속 가능한 음악적 가치로 자리매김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항상 새롭고 그녀의 노래는 언제나 감동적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그녀가 앞으로 어떤 새로운 도전과 성장을 보여줄지 기대하는 일뿐입니다. 양지은, 그녀의 음악적 여정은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